요즘 세상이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어 생각해봐야 할 문제들이 많아졌습니다. 최근에 한 연예인으로 인해 일어난 미혼모 출산 이슈도 마찬가지입니다. 과학기술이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어 여러 가지 생명윤리 이슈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판단해야 할까요? 세상의 흐름은 자꾸 우리에게도 생각의 선택을 강요하는 듯 합니다. 그런데 잘못 말했다가는 시대에 뒤떨어진 기독교인의 모습을 보여줄까봐 두렵습니다. 그렇다고 약간 타협하는 수준으로 가기에는 마음이 더 불편하기만 합니다. 과연 이러한 시대적 흐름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역대하 십팔 장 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묵상 제목은 시대를 살아가는 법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아랍 왕은 길르앗 라못을 다시 탈환하기 위해 아람, 즉 시리아와 전쟁을 벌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침 자신을 찾아온 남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함께 그곳을 점령하자며 권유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한다며 예언자들의 말을 듣고자 했습니다. 이에 아합 왕은 국가에 소속된 예언자 사백 명을 불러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전쟁에 동의하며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예언자 사백 명의 말을 듣고도 미심쩍어하며 또 다른 예언자를 아합에게 요청했습니다. 이에 아합은 미가야라는 예언자를 언급하게 됩니다. 그런데 미가야라는 예언자는 자신에게 안 좋은 예언만 한다는 말을 덧붙입니다. 아무튼 여호사밧의 이 같은 요청에 따라 아합은 예언자 미가야를 부릅니다. 십이 절에서 미가야를 데리러 간 아합의 신하는 그에게 왕의 승리를 예언하라며 협박을 합니다. 이에 미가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만 말하겠다며 단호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 보면 미가야는 아합 왕에게 전쟁에 나가면 승리할 것이라며 긍정적인 예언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아합의 신하가 했던 협박에 미가야가 겁을 먹은 것일까요? 그런데 십오 절에 나온 아합의 반응을 보면 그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합 왕은 미가야가 지금 거짓말하고 있다는 것을 금세 알아차립니다. 몇 차례 미가야의 예언을 경험해봤기에 그가 거짓말하는 것이 틀림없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합 왕은 미가야에게 진실을 말하라며 그를 다그칩니다. 이것을 보면 미가야는 비꼬는 말투로 그냥 왕의 승리를 예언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예언을 자세히 보면은 주님의 이름이 빠져 있습니다. 앞서 사백 명의 예언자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를 예언했습니다. 그런데 미가야는 의도적으로 주님의 이름을 뺀 것입니다. 그것을 눈치 빠른 아합이 알아차렸던 것입니다. 아합은 주님의 이름으로 진실을 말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 장면이 웃긴 게 아합이 결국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미가야에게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그 예언을 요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합은 미가야에게 원하는 예언을 들었을 때 그냥 뭐 알았다 하고는 넘어갔으면 괜찮았을 텐데 다시 제대로 예언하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를 볼 때 아합 왕은 내심 사백 명의 예언자보다 미가야 한 명의 말을 더 신뢰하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 전부터 미가야는 왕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용감하게 자신의 예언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합 왕은 미가야의 말을 더욱 듣고 싶었을 것입니다. 역으로 미가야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이것은 사백 대 일의 싸움입니다. 모두 전쟁의 승리를 예언하는데 혼자서 다른 예언을 한다는 것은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안전한 길이 눈앞에 있는데 그 길을 피해 위험한 길을 선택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미가야도 사백 명과 똑같이 대답했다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목숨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진리를 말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정말 각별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이런 진리의 사람을 통해 새로운 역사를 써가셨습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진리에 대한 그의 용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성당 문 앞에 붙여 당시 카톨릭의 잘못된 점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이러한 용기로 인해 우리 개신교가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다수가 곧 진리가 되는 시대입니다. 옳고 그름도 시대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고 믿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사회적 합의만 있으면 다 받아들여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미가야의 태도에서 배워야 합니다. 그는 다수가 진리라고 믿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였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수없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에 헌신된 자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의 우세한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십육 절에서 미가야는 이제서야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아합에게 말합니다. 그가 보았던 환상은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떼같이 흩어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양떼들 보고 평안히 집으로 돌아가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왕은 목자와 같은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런데 목자가 없으니 양들이 흩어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 말은 아합 왕이 전쟁에서 패할 것이며 그가 결국 죽을 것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안히 돌아가라는 의미는 악한 왕 아합이 죽었으니 오히려 이스라엘이 평안해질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십칠 절을 보면 아합은 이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단지 미가야가 항상 그랬던 것처럼 자신에게 나쁜 예언을 하고 있는 것으로 치부해버립니다. 여기서 우리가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진리란 결코 합리적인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길르앗 라못은 원래 북이스라엘의 영토였습니다. 그런데 아람, 시리아에게 빼앗겼던 곳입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에 보면 벤하닷 이 세는 전쟁에 패한 후에 그 땅을 아합에게 돌려주기로 약속을 해놓고선 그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명분상으로는 아합이 전쟁을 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 전쟁을 주장한 사백 명의 예언자들은 애국자들입니다. 반면 미가야는 전쟁을 반대하고 있으니 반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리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합리적인 이유를 가지고 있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미가야에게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길르앗 라못을 다시 되찾지 못하게 하셨을까요? 뭐 이유는 확실하지 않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진리가 반드시 합리적인 이유와 근거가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은 합리적인 것이 마치 진리인 양 속일 때가 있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변했으니, 상황이 이렇게 변했으니 이게 합리적인 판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그것이 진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진리는 합리성의 유무와는 별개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은 자신과 달리 사백 명의 예언자들이 어떻게 거짓말을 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설명합니다. 요약하자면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합왕을 길르앗 라못에서 전쟁 중 죽게 하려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한 천사가 자신이 사백 명의 예언자에게 거짓의 영을 집어넣어서 거짓말하도록 만들겠다고 말합니다. 미가야의 이 말은 아합왕도 화내게 만드는 것이지만 그곳에 있던 사백 명의 예언자들을 모두 거짓말장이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러자 뿔을 들고 왕에게 전쟁 승리를 예언하던 시드기야가 미가야의 뺨을 후려칩니다. 그러면서 자신에게 임한 하나님의 영이 언제 너한테 넘어갔냐며 화를 냅니다. 이에 미가야는 나중에 그 일들이 다 일어나고 나면 자신의 말이 맞았다는 것을 너는 골방에 숨어서 깨닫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소리를 들은 아합 왕도 매우 화를 냅니다. 신하들 백성들이 모두 있는 자리에서 전쟁에 패하여 왕이 죽을 거라는 아주 상스러운 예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미가야를 결국 감옥에 가두고 자신이 전쟁에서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겨우 살아있게만 하라고 명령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깨달을 수 있는 점은 세상에는 거짓의 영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거짓의 영은 매우 교묘해서 우리를 속이기 쉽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리로 둔갑해서 우리를 미혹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말을 하는 자들입니다. 예를 들어 성경을 해석하는 데에도 거짓의 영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신천지나 이단, 사이비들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들은 거짓을 진리로 둔갑시키는 자들입니다. 제가 어떤 책을 읽었는데 그 책에서 교회가 잘못 가르치는 성경 구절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 중 하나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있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는 그 구절입니다. 바울은 그 구절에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족하는 삶에 대한 것을 말하는 것인데 교회에서는 자주 이 본문을 만사형통으로 오해해서 이야기를 하곤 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씀도 쉽게 만사 형통 구절로 잘못 해석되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도 앞뒤 문맥을 잘 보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거짓의 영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진리를 다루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경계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세 가지 사실을 말해줍니다. 첫째, 절대 다수일지라도 진리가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 합리적일지라도 진리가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이름으로 진리를 말해도 진리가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죄로 인해 왜곡된 세상입니다. 거짓과 진리가 뒤섞여 분별하기 참 힘든 세상입니다. 또한 거짓은 대부분 사람들의 호응에 힘입어 주요한 여론이나 유행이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진리를 사회적 합의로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이런 세상에서 용기 있게 진리의 말씀을 쫓아 살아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는 이런 진리의 사람들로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빛의 자녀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빛의 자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소금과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제가 시간이 지나갈수록 후회되는 일은 단지 남들이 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도 했었던 그런 선택들입니다. 오늘 본문의 미가야처럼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